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칠 장입니다. 백팔십칠 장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으로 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일월 이십육일 묵상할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육 절까지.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육 절까지 교독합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다 같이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선한 일꾼.
곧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그 사람을 그릇에 비유하여 깨끗한 그릇이 되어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자가 되라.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십 절에 큰 집, 라지 하우스. 단순히 정말 평수가 넓은 큰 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가리키는 겁니다. 가시적인 교회, 지역교회, 우주적인 교회가 있고 가시적인 교회가 있죠. 눈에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 여기서 눈에 보이는 이 지역교회에, 이 지역교회는 결국 뭐가 있어요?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지만 그렇지 못한 것도 있지요. 각종 그릇의 종류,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하지만 결국 그 종에 상관없이 주인이 귀하게 쓰는 것 있고 천하게 쓰는 것. 결국 그릇은 어, 무엇으로 만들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람은 자꾸 무엇을 만들었느냐, 재질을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오히려 예? 저는 집에 금그릇도 은그릇도 없습니다. 제일 좋은 컵이 있다면 주석으로 만든, 예? 컵이 아마 그래도 제일 좋은 컵인 것 같아요. 매일 쓸까요? 장식용입니다. 그건. 예? 장식용으로 그냥 아 어떤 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장식용이지 쓰지 않습니다. 제일 잘 쓰는 그릇은요, 그냥 커피든 음료든 물든, 물이든 마음껏 담아서 쉽게 세척할 수 있는 유리컵을 제일 많이 씁니다. 좋은 재질로 만들었다고 쓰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쓰기에 가장 편하고 합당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깨끗한 그릇이에요. 깨끗한. 지저분하면 아무리 금그릇이라 할지라도 지저분하면 쓸 수가 없어요. 아무리 재질이 좋지 않다 할지라도 깨끗하면 쓰임받죠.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귀 쓰는 그릇은 어떤 그릇이다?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해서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깨끗한 그릇이 되라는 거예요. 이 깨끗한 그릇은 앞에 보면 이 바울을 돕다가 또 배신하여 바울의 마음을 아픔을 주었던 후메내오와 빌레도라는 사람, 이 거짓 교사들의 행위와 가르침에 따르지 않고 이 복음에 합당한 일꾼이 되는 겁니다. 이 세상 세파에 흔들리지 않고 잘못된 세상에 물들지 않고 악한 생각, 행위를 내버리고 내면적 정결을 이루는 사람, 겉만 깨끗한 게 아니라 이 속에 진리의 말씀으로 정결함을 이룬 사람, 그 사람이 깨끗한 그릇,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사를 바꾸셔야 돼. 나는 금이냐 은이냐 놋이냐? 아니요. 깨끗하냐 이거 물어보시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있으시기에, 주인이 있으시기에 깨끗하냐. 깨끗하면 쓰신다. 깨끗한 그릇에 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자가 되셔야 되고, 귀 쓰는 그릇의 세 가지 특징을 이십일 절에 말하고 있잖아요. 거룩하고, 예, 정결이죠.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제물, 이 제물은 거룩한 제물, 짐승만 드릴 수 있잖아요. 정결에 하나님께 바침이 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다라는 것은 누가 씁니까? 그릇이 자기 마음대로 쓰임받는 거 아니죠? 쓸 것을 결정하는 것은 그릇이 아닙니다. 주인입니다. 주인이 결정권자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그릇이 돼야 되는데 그 그릇은 깨끗한 그릇이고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라 그랬습니다. 유익을 끼칠 준비가 돼요. 적재적소에 그 그릇의 크기와 모양과 용도에 따라서 어, 선한 일, 좋은 일, 남을 유익하게 하는 일에 쓰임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주인이 쓰신다. 철저히 그릇은 자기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주인이 붙들고 써야, 주인의 뜻대로 쓰임받아야 쓰임받는 그릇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주인께 초점을 맞추라 라는 거죠. 그리고 이십이 절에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 그랬습니다. 디모데는 젊은 목회자입니다. 에베소 교회 젊은 목회자예요.
얼마나 욕망이 많겠습니까? 성적 욕망이든 식욕이든 지식욕이든 명예욕이든 무욕이든. 예. 하지만 이런 모든 거 다 내려놓고 뭐해라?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그랬습니다. 이것과 반대되는 거죠. 앞에 이 정욕과 반대되는 의, 믿음, 사랑, 화평, 이것을 추구해야 될 것. 어떤 사람과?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 마음이 청결한 자들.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그랬어요. 그저 단순히 교회 다니는 교인이 아니에요. 정말 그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마음이 청결한 하나님의 자녀인 사람들과 함께 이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라서 이 복음의 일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 이 초대교회 끊임없이 예, 교회를 괴롭힌 게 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에요. 이단 사상들, 교회를 혼란시키는 허탄한 변론이, 허탄한 변론, 교회의 분열과 혼란을 끼치는 이 변론을 피해야 되고, 이십사 절 주의 종에 대해서, 주의 종, 복음의 일꾼입니다. 예. 교회를 맡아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 복음의 일꾼이요 나아가 교사와 모든 그리스도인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다투지 않고 온유하고 가르치길 잘하고 참고 훈계해. 왜 이런 힘들지만 어려운 길을 갑니까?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예? 이 잘못된 가르침에 교회를 분열시키고 혼란을 가져오고 성도의 교회 하나됨을 깨뜨리는 이 잘못된 세상에 있는 사람을 잘 훈계해서 하나님 회개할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허락해 주는 거죠. 결국 그들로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으로 세우려고 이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다시 한번 회개의 기회를 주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의 일꾼된 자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매 주일마다 일월 한 달 내내 그릇, 그릇 시리즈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올 한 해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릇이 되어야 된다. 예? 내 역량이 도량이 내 삶이 그릇이라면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이 되어야 되지, 악한 일에 사용되는 그릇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그릇이 아니라 우린 믿음의 그릇이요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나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 마음껏 쓰시는 그릇이 되어야 되는데, 그 그릇의 가장 첫 번째 조건은 뭐다? 깨끗한 그릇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깨끗함을 추구하시고, 거룩은 평생의 과업입니다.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 우리는 성화, 매일매일 거룩함으로 구원을 완성시키는 믿음의 과정을 하루하루 걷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어제보다 더 깨끗한 오늘, 오늘보다 더 내일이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이 언제든지 들어 쓰시도록, 딱 보면 금이냐 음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척 보시고, 아, 깨끗하네, 여기다 담아야 되겠다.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믿음의 그릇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제 첫 달의 마지막 주간인데 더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 나를 마음껏 쓰셔서 복음의 역사, 생명의 역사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영광 나타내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의 그릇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깨끗한 그릇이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내가 더 거룩하고 깨끗하고 정결한 그릇이 되어서 주인이 마음껏 쓰시는 믿음의 그릇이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를 통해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 복음의 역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물 드린 손길을 기억하사 저들의 소원을 들어 주시옵소서. 한 생명을 전도에 저와 주의 몸된 길로 인도하고자 하는 그 아름다운 마음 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건강과 진로를 위해 날마다 기도하는 여종, 마음의 소원을 담아 하나님 앞에 작정하며 하나님 앞에 소원을 올려드리는 그 여종의 간절한 소원 들어 주시옵소서. 십의 일조와 감사, 예물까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기쁨으로 받으사 저들의 가정과 삶과 기도 제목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때의 성도들 일터와 사업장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다음 세대, 미래 세대, 우리보다 우리 다음 세대가, 미래 세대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잘 준비되길 원합니다. 저들이 주의 뜻에 순종하고 저들을 통해 그토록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월 사, 오, 육, 칠 제주연합수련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정말 우리 자녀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시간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전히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갑작스런 사건으로 아버지 고통 중에 있는 환우가 있고, 또 암이 발견되어 아버지 또 치료 과정 중에 있는 아버지 성도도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고 치유의 속도가 빨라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그 생명을 하나님의 생명싸개 아래 안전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간구하는 바를 들으사 오늘도 하나님의 기쁨 되는 하루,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하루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고 하나님 나를 깨끗한 그릇으로 마음껏 쓰시옵소서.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또 환우들과 우리 다음 세대 미래 세대를 위해 또 주의 몸된 교회와 나라 민족과 온 땅에 하나님 뜻 이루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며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북극 한파가 또 아버지 몰아치는 이 추운 계절, 아버지 이 아침을 주 앞에 말씀과 기도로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를 하나님이 마음껏 쓰시는, 주인이 마음껏 쓰시는 그릇, 깨끗한 그릇이 되어 언제 어디서나 적재적소에 쓰임받는 인생 되길 원합니다. 올 한 해가 그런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매일매일의 삶이 주의 영광과 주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아버지 복된 아버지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들 낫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 세대가 믿음의 세대로 축복의 세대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 가정과 아버지 자녀 후손들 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병든 자 예수 능력의 이름으로 고쳐 주시옵소서.